자, 이번에는 제이 강입니다. 자, 요 이 강에서는 포지션의 틀을 만들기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건데요. 지난 일 강에서는 여러분들에게 A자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새롭게 정립을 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아, 오늘은 이 시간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지션에 대해서 기본적인 틀을 어떻게 체크를 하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어, 우리가 아래부터 위쪽으로 이제 올라갈 건데요. 첫 번째로 발바닥입니다. 발바닥. 여러분들의 부츠의 각은 보통 평균 십칠 도라는, 어, 경사의 각을 가지고 만들어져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츠 앞에 이렇게 기대라는, 어, 소리도 많이 듣고 그러시는 부분들이 바로 부츠의 형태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먼저 발바닥의 느낌은 어떤 느낌을 가져가셔야 되냐면요. 첫 번째, 무릎과 골반과 몸을 모두 다 이렇게 펴주시, 위로 쭉 펴주시면, 어, 실제 부츠 안에서는 뒤꿈치가 이렇게 들려있는, 앞꿈치로 이렇게 쏠려서 뒤꿈치가 들려있는 모습으로 지금 서 있는 모습인데요. 이 모습에서 여러분들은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그대로 숨을 내쉬면서 후 하고 힘을 뺐을 때 부츠의 모양대로 각이, 부츠가 내 신체는 부츠 앞에 기대져 있고 부츠의 발바닥, 부츠 안에 발바닥은 모든 면이 발바닥이, 어, 바닥에 다, 다 있는 이런 모습의 형태를 갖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몸을 관절을 다 펴고 힘을 후 뺐을 때, 네, 그렇다고 몸을 이렇게 힘을 빼시는 건 아니고요. 그냥, 어, 부츠에 기댈 정도로만 빼주시면 발바닥이 지금 다 있는 상태. 그게 첫 번째 기본 포지션의 틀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여러분들 포지션 하면 이제 frog 자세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frog 자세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먼저, 자, A자를 만들었을 때 저희가 B타입, 그쵸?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pivoting 동작을 써서, 네, 두 가지의 축, 두 개의 축을 가지고 여러분들 중심을 가지고 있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기본적인 다리를 만들었을 때 허벅지가 이렇게 안쪽으로 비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골반의 면적이 펴져 있는 상태, 네, 이런 상태를 가지고요, 신체를. 그래서 모양도 A자의 모양을 앞에는 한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크기로만 유지를 해주시고요. 어, 이러한 모습을 갔을 때 가장 편안한 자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발바닥과 스키의 모양, 그리고 하체의 모양, 그 다음에 상체의 모양, 이렇게 나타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어, 전체적인 틀을 머리의 위치가 발바닥의 위치하고 어떤 관계가 되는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내 머리가 발바닥이 정지되어 있는 상태라고 했을 때 내 머리가 발바닥보다 앞으로 갔을 때는, 어, 과도한 전경이 될 수가 있고요. 내 발바닥보다 머리가 뒤로 가 있을 경우에는 네, 과도한 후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 위에 머리가 항상 위치해 있도록 여러분들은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 전후 밸런스가, 예, 가운데 안정화를 찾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신체적인 부분, 이제 팔이 남았는데요. 자, 가장 여러분들이 기본 자세 하면은 이렇게 힘을 주고 잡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어깨가 특히나, 예, 이렇게 굽어져 있는 모습의 포지션을 잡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어, 사람 심리가 내가 두렵기 때문에 이렇게 몸을 밀어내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오픈을 하셔야 되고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소개를 하는데요. 자, 주먹, 양쪽 주먹을 붙인 상태에서, 자, 이마에서 네, 위치를 하시고, 폴도 나란하게 하시고, 팔꿈치는 가까이 이렇게 몸에 가까이 붙여주시고, 어깨에 힘은 빼주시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이 손의 위치만 변경이 되는 거예요. 팔꿈치를 열거나 어깨를 힘을 주거나 하지 마시고, 네, 이 주먹의 손의 위치가 아래쪽으로 사십오 도를 내려갔을 때, 자, 요 정도 내려갔을 때 내 팔꿈치가 어떻게 돼요? 양쪽에 내 몸통 옆에 제대로 위치를 잡게 됩니다. 그랬을 때 어깨에 힘도 빠지게 되고요. 그 상태에서 내가 팔꿈치만 이렇게 펴줬을 때 폴의 초크가 어떻게 돼요? 지금 바닥에 닿게 되는 거죠. 폴의 초크가 바닥에 닿으면서 내 팔도 폴에 의지하면서 편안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모습이 됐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이 될 수 있고요. 왜 사십오 도로, 어, 팔을 굳이 이렇게 내려야 되느냐 이렇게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가장 안정된 자세거든요. A자의 모양대로 폴이 똑같이 나란하게 돼 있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폴의 끝을 손잡이 있는 부위를 이렇게 잡아서 끌어올렸을 때가 바로 여러분들의 초크가 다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가장 안정되어 있는 모습이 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팔꿈치를 내가 힘을 줬다, 주먹을 꽉 쥐었다, 이렇게 폴 초크가 들렸을 때는 내 몸이, 어, 어떻게 돼요? 무게중심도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불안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폴이 이렇게 날리셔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폴의 초크 자체가 바닥에 끌려서 안정된 모습을 찾으시는 게 포지션의 기본 틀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내 손의 위치가 어딘지 여러분들, 어, 점점 잃어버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폴의 위치는 초크가 내 뒤꿈치선, 네, 내 뒤꿈치선에서 양옆으로 나란히 됐을 때 팔꿈치도 내 몸통 안에, 내 신체 몸통 안에 팔꿈치가 위치해 되어 있는 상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은 여러분들 어, 지금과 같이 이렇게 기본적인 틀을 가지시고 연습을 하시고 그걸 가지고 체크를 하셔야 고속에서도 이 포지션이 유지대가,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는, 기초 탈 때는 이런 포지션을 갖고 있지만 점점 점점 고속 계열로 갔을 때는 내가 불안하기 때문에 더 몸을 쓰거나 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고, 일단은 스피드가 나기 때문에 무섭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팔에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몸도 웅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을 지금 포지션의 틀을 잡으면서 단계별로 가시면 여러분들은 고속에서도 안정된 스키를 타실 수가 있고요. 특히 고속으로 가셨을 때 머리의 위치, 네, 프로 보겐을 타실 때도 똑같아요. 내가 멈추려고 할 때 다리를 머리보다 머리가 뒤로 가 있고 발을 앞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후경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크게 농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일으켜 세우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어, 예를 들어서 카빙을 타신다고 하셨을 때도 특히 턴의 후반부에 이렇게 카빙이 날로 탔을 때, 엣지 상을 탔을 때도 내가 무서워서 이렇게 뒤로 밀어내면 골반이 밑 옆으로 빠지게 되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내가 다리에 힘을 전달할 수가 없이 계속 이렇게 떨리는 현상을 가져갈 수 있는데, 정확하게 내가 어, 발바닥 위에 머리가 위치해서 체중이 실린다면 그만큼 스키의 안정된 스키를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지션의 트레이닝, 앞으로 어, 오 단계로 나눠서 어, 기본적인 트레이닝을 가져갈 건데요. 이 오 단계 여러분들에게 큰 변화가, 어, 변화를 가져오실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지션의 기본적인 틀 역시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 하나씩 하나씩 꼼꼼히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포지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흔히 많이 발생하는 오류에 대해서 제가, 어, 포지션 skiing을 하면서 같이 한번 어떠한 이미지를 지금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어, 지금 잘못된 어떠한 동작에 대해서, 어, 불필요한 동작에 대해서 나타나는 부분들 여러분들 체크하시면서, 아, 내 포지션이 이러, 이랬었구나, 그러려면 어떻게 변화를 시켜야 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꼼꼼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 포지션 체크가 시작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는 큰 변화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꼼꼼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본 포지션. 자, 어떻게 돼요? 무릎을 관절 굽힌 상태에서 힘을 들여 마셨다가 빼면서 후 해서 발바닥이 다 닿 있고요. 그 상태에서 우리 B타입의 A 형태, A자 형태, pivoting을 사용하는 A자 형태를 만든 상태. 그리고 팔은, 어, 이마 앞에서 팔꿈치 붙이고 사십오 도로 천천히 내려서 팔꿈치가 내 편안한 위치에 자리를 잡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폈을 때 내 초크가 땅에 닿고, 그 다음에 초크 자체가 내 뒤꿈치 쪽에, 뒷바인드 쪽에 위치가 돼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혹여나 이 뒷 초크 자체가 이 뒤에서 이렇게 논다고 생각하시면 그 팔은 위치는 떨어진 겁니다. 이렇게 손의 위치가 떨어진 거기 때문에 손을 조금 더 들어서 내 위치를 맞춰 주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했던 머리 밑에 발바닥이 위치하는지를 잘 가지시고 한번 천천히, 예, A자로 내려가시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기본 포지션이라고 했을 때 보통 이제 어깨에 팔이 들어가 힘, 주먹을 꽉 쥐면 이렇게 어깨가 들리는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몸이 이렇게 빠지는 숙이는 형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포지션에 대해서도 특히 가장 큰 거, 손의 위치가, 손에 어깨가 힘이 많이 들어갔을 때 포지션. 자, 이와 같은 포지션. 그리고 머리의 위치가 어떻게 돼요? A자를 했을 때 머리의 위치가 앞으로 가거나 또는 뒤로 이렇게 투명 의자처럼 앉아있는 형태, 이러한 형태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내 몸의 포, 팔이 초크가 땅에 닿아 있을 때는 어깨 힘이 자연스럽게 그립을 잡을 정도로만의 힘을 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배에 힘을 주는, 예, 그런 연습을 하셔서 그 배에 힘을 주는 작은 점이 여러분들 체간 트레이닝, 어, 오프 트레이닝을 통해서 그 작은 점의 힘이 점점 점점 확장이 돼서 어깨부터 무릎까지, 예, 단단하게 내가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여력이 생겼을 때 훨씬 더 나머지 팔과 머리에는, 예, 힘이 빠진 상태로 자연스럽게 체중을 더 아래쪽으로 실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기본 포지션 다시 어깨에 힘을 빼시고 A자 허벅지 비튼 상태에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갔을 때, 자, 이러한 모습의 포지션을 여러분들도 한번 거울을 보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도 촬영을 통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내 모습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쪽 팔이 올라가 있는지 한쪽 팔이 앞으로 가 있는지, 중심이 오른발에 너무 가 있는지 왼발에 가 있는지, 머리가, 머리의 위치가 뒤로 가 있는지 또는 발바닥보다 앞으로 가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요. 지금같이, 어, 폴의 길이도 제가 지금 백십오 정도의 폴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제 신장에 비해서는 가장 내가 편안한, 어, 폴의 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폴의 길이도 짧은 상태에서 너무 내리려고 하셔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폴의 길이도 보통 백십오에서, 어, 백이십 정도로 놓으시고 한번 가볍게 초크를 땅에 끄시면서 skiing을 한번 해보시면서 포지션 체크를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